출애굽기 3장 10절로부터 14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 이 대강절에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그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8년 전 11월 추수감사주일에 에버그린 교회에 처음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 목사님 설교 말씀도 좋으셨고, 그리고 교회 분위기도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점심 식사는 그 추수감사주일 만찬이 준비되어 있어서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2주 후에 또 12월 첫 주일 예배를 또 에버그린 교회에서 드리게 되었습니다. 역시 목사님 말씀 은혜로웠고, 그리고 성도님들께서 남자 아이 셋을 데리고 그 공부하러 온 저희 가족을 아주 따뜻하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아까 말씀 잠깐 나눴지만은 막내 동건이는 그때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주일 점심도 굉장히 푸짐하게 잘 먹었습니다. 잔치상이 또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저희 가족은 점심을 먹으면서 와, 이 교회는 점심 식사를 정말 엄청 잘 먹는구나.
라고 하면서 굉장히 놀라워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음이 썩 들었습니다. 예. 나중에 알았지만 그날이 교회 창립기념주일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날 목사님께서 그 다음 주일 특송을 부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주일에도 또 교회로 오게 됐습니다. 근데 그날 점심도 잔치상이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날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생신을 맞으신 분이 또 잔치상을 준비해 주셨어요. 그래서 야, 정말 갈수록 마음에 드는 교회. 예? 예. 그리고 나서 두 주일 후 무슨 주일일까요? 성탄주일입니다. 예. 성탄주일이어서 그날도 역시 주일 점심을 굉장히 푸짐하게 잘 먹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야, 정말 너무너무 좋은 교회구나. <laughs> 예. 그리고 그 주일, 성탄주일에 우리 목사님께서 성도분들에게 저희를 이렇게 소개를 시켜주셨어요. 앞으로 우리와 삶을 나누실 분입니다. 제가 에버그린 장로교회의 첫 만남은 제가 유학생활로 외롭고 그리고 타향살이가 낯설었던 저희 가족에게 따뜻한 가족처럼 그리고 푸짐한 넉넉함으로 저희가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 그렇게 8년 전에 시작된 그 만남이 지금까지 이렇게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8년간 여러분들의 그런 기도와 그리고 베풀어 주신 사랑 덕분에 저희 가족은 여러분들과 삶을 나누며 행복하게 지금까지 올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 가족에게 에버그린 장로교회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만남의 기적이었고 은혜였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우리 한윤천 목사님 그리고 성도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독일의 작가이며 의사였던 한스 카로사는 인생은 만남의 연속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출생을 하면서 부모와 만나고 성장하면서 친구와 스승도 만나고 배우자도 만나고 다시 본인의 자식을 만나게 됩니다. 이와 같은 만남의 연속이 인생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 만남처럼 중요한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모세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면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해방시키는 그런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에 쓰임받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모세가 처음부터 하나님의 사역에 쓰임받을 만한 그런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삶이 바뀌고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사역에 쓰임받기 시작한 그런 기적적인 만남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모세가 양떼를 몰고 호렙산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기이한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땅바닥에 흔하게 자라는 이 가시떨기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나무는 타지 않고 불이 꺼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이 광경을 보고 모세는 호기심에 가까이 다가섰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을 신에서 벗으라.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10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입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는 타지 않는 가시떨기 나무 속에서 모세야, 모세야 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 하나님과 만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런 기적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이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자리를 박차고 바로 하나님 말씀대로 이집트의 왕 앞으로 달려갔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모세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모세는 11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리이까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가시떨기 나무의 기적을 직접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지 못했습니다. 왜 모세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선뜻 나서지 못했을까요? 하나님을 만난 모세의 반응은 내가 누구관데, Who am I? 였습니다. 내가 누구관데. 즉, 나 같은 존재가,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그 큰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나는 부족하고 나는 무능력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습은 40년 전의 모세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모세는 40년 전에 자신의 힘으로 이집트의 왕자라는 그 힘을 이용해서 이스라엘 자신의 동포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구원자가 되려고 했었습니다. 동족을 괴롭히는 이집트인을 살해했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시비를 가리키는 그런 지도자가 되려고 그렇게 시도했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힘으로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되려 했던 이 모세의 야망은 산산이 조각났습니다. 한때 이집트의 왕자로 세상을 호령했던 그였지만 지금의 모세는 애굽을 피해서 애굽에서 도망 나와서 저 시골 한 귀퉁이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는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자신의 힘을 의지해서 그런 구원자로 지도자로 서려고 했었던 이 모세는 그 실패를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40년간 미디안에서 아무런 힘도 없는 나약한 존재로 미디안에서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자신의 부족함과 자신의 무능력함을 더 깊이 깨달아갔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힘으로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그것을 깨달아가며 나는 부족하고 무능력한 사람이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구나 라는 깨달음을 얻어가는 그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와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I will be with you. 우리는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는 삶의 자리에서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나의 무능함을, 나의 부족함을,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실 때가 언제였습니까? 집에서는 형 에서가 야곱을 죽이겠다고 벼르고 있어서 집으로 돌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생전 처음 가는 땅을 향해서 가야만 하는 도망가는 신세였습니다. 죽음의 두려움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그리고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그런 불안감으로 인해서 진퇴양난의 상황에 빠져 있었던 것이 야곱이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현실은 어떻습니까? 길가의 돌멩이를 베고 자는 잠을 청해야 되는, 그리고 하늘의 별들을 이불 삼아 노숙을 하고 있는 현실이 바로 야곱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어떻게 앞으로도 뒤로도 갈 수 없고 현실의 삶이 너무너무 무겁게 그의 삶을 짓누를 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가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리, 나의 무능함과 나의 연약함이 나의 삶을 짓누르고 아무도 없고 외로움이라고 생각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라는 노래 아십니까? <laughs> 다 아실 겁니다. 내가 만약 괴로울 때면 내가 위로해 줄게. 내가 만약 서러울 때면 내가 눈물이 되리. 아시죠? 모르시나요? <laughs> 여러분, 제가 이렇게 노래 부르는 거 이제 듣기 힘드실 겁니다. <laughs> 네. 가수 윤복희 씨 노래입니다. 이 곡에 사연이 있습니다. 윤복희 씨가 몸이 너무 아파서 머리가 빠지는 그런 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입원을 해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 MBC 방송국에서 주최하는 국제가요제에 참여하기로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몸은 너무 힘들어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그 가요제에는 참여해야 되는 그런 상황. 그래서 윤복희 씨가 너무너무 이 상황에서 어찌할 바를 몰라서 병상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눈물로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이것이 너무너무 무겁습니다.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너무 외롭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흐느끼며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만약 내가 외로우면, 내가 서러우면 내가 내 눈물을 너의 눈물이 되어주마 라는 깨달음을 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것을 가사로 만들어서 부른 노래가 바로 이 여러분이라는 노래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이 내 맘대로 되지 않는다고 생각될 때가 있습니까? 아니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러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바로 그때가 하나님을 만나는 기적이 일어나는 때입니다.
바로 그때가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나는 부족한 존재입니다. 라는 것을 깨달아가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자리이고 하나님을 만남으로 기적이 일어나는 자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 여정 속에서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고백되어지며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라는 그 말씀을 하시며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기적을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난 모세가 Who am I? 내가 누구관데? 라고 말한 이 답변에는 또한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혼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인생이 얼마나 파란만장합니까? 이스라엘 자손으로 태어났지만 죽음을 피해서 갈대 상자에 넣어져서 강가에 버려졌고, 그리고 이집트 공주에 건져져서 이집트의 왕자로 자랐습니다. 그러나 같은 동족을 도우려다가 이집트인을 살해하고 미디안으로 도망가서, 그리고 미디안 여인과 결혼해서 40년을 그곳에서 양을 치며 살았습니다. 혈통으로는 이스라엘의 자손이었지만 이집트인의 왕자로 40년을 살았고 미디안에서 이방인으로 40년을 살아간 것이 바로 모세의 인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구관데 나는 Who am I? 라는 그 모세의 이 답변 속에는 자신의 혼동스러운 정체성이 녹아져 있는 것입니다. 내가 누굽니까? 나도 나를 모르겠습니다. 라는 자기 비하적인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이스라엘인으로서도 그리고 이집트인으로서도 그리고 미디안인으로서도 바로 앞에 나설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내가 누구간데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릴까라고 하며 자기의 자격 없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그 정체성의 혼돈을 갖고 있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모세에게 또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나님의 이 말씀은 이제 너의 정체성은, 너의 아이덴티티는 너란 사람은 내가 함께하는 사람이다. 너는 이스라엘도 이집트인도 미디안인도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하는 사람이다. 그것이 바로 너의 정체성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더 이상 너의 과거의 모습에서 또는 세상의 기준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지 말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백성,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미국에서 이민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살고 있지만 한국인의 그런 정체성을 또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이민자의 삶을 프린스턴 신학교 이상현 명예교수님은 betweenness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미국인과 한국인의 사이에 존재하며 둘 사이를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다라고 이렇게 긍정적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우리의 정체성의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민자 그리고 소수민족이라는 그런 정체성의 벽을 넘어서야 될 줄로 압니다. 이제 우리 자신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즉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가장 먼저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민자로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야 되나라는 고민을 하기 전에 내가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갈까라는 고민을 먼저 하길 바랍니다. 내가 소수민족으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를 바라보기 전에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이웃을 돌보며 이웃에게 사랑을 베푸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까라는 고민을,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누구관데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에 주저하는 모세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라는 약속과 함께 그렇게 만나주셨습니다. 이제 모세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바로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의 명령대로 바로 앞에 나아가면 됩니다. 그런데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다시 또 주저합니다. 여러분, 모세의 모습이 누구의 모습 같습니까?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보여주셨음에도 우리는 주저하고 주저합니다.
13절 말씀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다시 한번 주저하면서 아, 하나님이 누구냐고 물으면 내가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라고 하면서 한 걸음 뒤로 물러섭니다. 고대 근동사회에서 이름을 뜻하는 이 쉔이라는 단어는 단순히 어떤 호칭을 말하는 그런 이름의 의미를 넘어섭니다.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의 어떤 성격이나 어떤 신분, 그 사람의 전체 인격을 표현할 때 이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묻는다라는 것은 너가 말하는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라고 묻는다면 내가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라고 하나님께 모세가 다시 묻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I am who I am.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스스로 있는 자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스스로 있는 자존자이심을 나타내는 이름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어떤 존재에 의하여 존재하시게 된 것이 아니라 스스로에 의하여 영원전부터 존재하시는 분이시다라는 뜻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형이상학적이며 또한 존재론적인 의미로 이 부분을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아주 구체적이면서 실천적인 동사를, 그런 실천적인 것을 강조하는 이 히브리 동사의 특징을 감안한다면 I am who I am 이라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라 라는 이 말씀은 관계적인 측면으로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아무런 관계도 맺지 않으시고 저 멀리 홀로 떨어져 계신 분이 아니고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관계를 맺으시면서 계시는 바로 하나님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I am who I am with you. 즉 나는 너희와 함께하는 하나님이다. 그 구체적인 그 하나님의 이름의 의미를 7절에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정령히 보고 그들이 그 간역자로 인하여 부르짖음을 듣고 그 우고를 알고 내가 내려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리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직접 보고 직접 들으시고 직접 공감하시면서 우리와의 관계를 맺으시며 존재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바로 너희와 함께 느끼고 보고 생각하며 공감하며 존재하는 내가 바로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지금 대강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강절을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통해서 계시하셨듯이 우리와 완전한 관계를 맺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심을 기다리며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 약속하신 그 말씀은 구체적으로 구약을 통해 예언되었고 그리고 신약을 통해 실현되었습니다. 마태복음 1장 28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께서 이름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만남의 기적은 바로 2000년 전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기적이 이루어졌고 그 기적이 지금까지 우리의 삶 속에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임마누엘의 약속을 기다리며 기념하는 이 계절에 저 여러분의 삶 속에 찾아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만남의 기적이 되셔서 나의 가장 아픈 곳을 만지시고 나의 눈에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리고 나에게 새 힘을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이 대강절, 그리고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가족은 지난 8년 동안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들의 손길을 통해 하나님은 저희 가족을 먹이셨고 돌봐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와 사랑이 저희 가정의 가장 큰 힘이었고, 여러분들의 그 기도와 사랑을 통해 저희는 하나님의 만나심을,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며 살아왔습니다. 이제 저희 가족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려고 합니다. 우리를 만나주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그 만남을 통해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 그 만남이, 그 기적이 계속되어지고 전파되어지는 에버그린 교회, 그리고 여러분 모두의 삶이 바로 그 기적을 증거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이 말씀, 이 말씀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약속하시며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내 삶의 어두운 곳에 오셔서 빛이 되시고 나의 눈에 눈물을 닦아주시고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이 대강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 만남의 기적이 우리 삶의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